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을 그리는 방법은요. 자, 다음과 같이 풀다운 메뉴에서 그리기에서 원에 보면 여러가지 원을 그리는 방법이 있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아이콘 툴바에서 보면은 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원의 단축키인 C를 타이핑 하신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셔도 됩니다. 일단 원을 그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요. 첫 번째 중심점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반지름에 끝나는 지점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기본적인 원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원을 그리신 다음에 센터점을 뭐 절대좌표 100에 100을 하시면은 센터점이 절대좌표에 잡히면서 이렇게 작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반지름은 여기서 뭐 절대좌표로 지정하셔도 되고요. 상대좌표나 상대극좌표에 의해서 두 번째 점을 지정하시면은 저 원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뭐 100에 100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100에 100으로 하는 저 원을 그릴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엔 반지름에 대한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자, 서클의 단축키인 C를 하시고요. 첫 번째 점을 하신 다음에, 자, 반지름은 기본 옵션으로 반지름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여기서 반지름 값을 100을 입력하시면은 그러면 여기서 반지름이 100이 되는 원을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지름에 의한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은 서클 C를 하고 하신 다음에 지름 D를 인식하는 D로 하신 다음에 저 원의 지름을 한 20 정도로 이렇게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름이 20이 되는 원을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엔 두 개의 점을 잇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라인을 하나 그리고요. 이 두 개의 점을 잇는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원 명령을 실행을 하신 다음에 자, 두 점을 뜻하는 EP, 자, EP를 선택을 하시면은 자, 원지름의 첫 번째 끝점을 지정을 하고 나오죠. 그러면 첫 번째 끝점을 지정하고 이렇게 두 번째 끝점을 이렇게 지정을 하면은 자, 이렇게 두 개의 점을 잇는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개의 점을 잇는 원을 그려볼게요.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입니다. 자, 원을 실행을 한 다음에 3P, 세 개의 점을 잇는 3P를 타이핑을 해주시고, 자, 원의 첫 번째 점 지정, 그리고 두 번째 점 지정, 그리고 세 번째 점을 지정하면은 이렇게 원이 세 개의 점을 잇는 원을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두 개의 선에 접하고 반지름을 지정하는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을 그린 다음에요. 접선 접선 반지름을 뜻하는 TTR을 선택을 하시고 원의 첫 번째 접점을 할 수 있는, 자, 접점을 원이 접하는 첫 번째 선을 지정하고요. 두 번째 선을 지정하고 그 다음에 원의 반지름을 15 정도로 지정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 두 개의 선에 접하면서 자, 반지름이 15가 되는 이런 원을 우리가 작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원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